나이스게임TV 그리고 danawa가 함께하는 danawa의 표준 노트북 방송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젠 빈자리가 뭐 당연히 머리 크기부터 일단은 느껴졌을 거고, 오늘은 8월에 다나와 표준 노트북이 준비가 돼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노트북별로 또 간단한 게임 시연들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 노트북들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와 함께 이런 게임 돌아간다는 거 여러분께 하나씩 하나씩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어요 또?
왜요, 왜?
<laughs> 아, 뭔 얘기인가 했네.
네, 엑셀준이고요. 지금으로 이벤트가 진행이 되어 있다라고 해요. 먼저 하드디스크를 이제 500GB 무료로 추가 업그레이드 해드리는 이벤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호.
그래서 하드를 500기가 무료 업그레이드하는 게 이제 소진시까지 진행이 되고 있고요. 거기다가 2만 원을 추가를 하시면은 원래 SSD가 이제 32GB가 들어가 있는데 SSD가 이제 128GB로 2만 원 추가로 업그레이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라이씨가 한번
와.
이거요.
직접 들고, 네,
저 궁금한 게 있는데 500기가가 업데이트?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네, 그게 되면 기존에 있는 거에다 어떻게 더 추가를 시키는 거예요?
바꿔주는 거죠.
바꿀 수도 있고 더 낄 수도 있고.
슬롯이 있으면 더 끼우는 거고요. 슬롯이 없으면 아예 바꾸는 거겠죠. 더 용량이 큰 걸로.
이해가 안 됩니다.
네, 이해하지 마세요.
이해하지 마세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가벼워요?
네.
말할 수 있어요.
보통 이제 좀 길쭉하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아니. 네네.
오늘 뭐 날씨가 높네요. 네, 오늘 뭐 이런
<laughs>
아, 내가 그런 거랑 틀리죠.
거.
세로로 넓다고, 면적이 넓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보통은 길쭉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안 돼.
세로로 넓다.
오늘 기온이 굉장히 덥다. 뭐 이런 거. 이 제품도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멋스러운 black and red 컬러의 이제 아래 LED 키보드 아래 이거 LED거든요.
네.
지금 빨간색 이렇게 LED가 계속 빛이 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로 한번 제가 라이즈 오브 툼레이더, 굉장히 실망스러웠던 게임이죠.
오호.
라라 크로프트의 의상이 바뀌면서 많은 팬들의 좀 원성을 샀었던 그런 게임의 시연하는 모습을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아.
지금 돌려놨거든요. 아는 분들은 그냥 딱 보면 알아요.
아, 그래요?
네. 요새 그리고 <laughs> 그게 엄청 좋을 수도 있어요.
아, 엄청 크지 노트북 우리 집에 있는데. 나도.
가져와서 해보면 엄청 잘 되는데 라이씨 집에서 했을 때는 그런 느낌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라이즈 오브 툼레이더라는 게임이 어쨌든 프레임 드랍 없이 어느 정도 지금 잘 돌아가고 있는 거를 지금 눈으로 지금 확인하고 계시고요. 가격대는 윈도우즈 미탑재 모델 다나와 최저가 기준 99만 원대.
네.
네.
그러면 이런 게임은 CD로 하잖아요.
네.
네?
그럼 이런 게임은 CD로 하잖아요.
네.
아니면 사서 하거나.
다운 요즘에는 뭐 스팀이나 이런 데서
요새 누가
네.
다운 받아서 하죠.
그러면,
게임을 CD로 해요?
안 그래요, 요새는?
요즘에는 스팀에서 다 사서 하거나.
CD에 1기가도 안 들어가는데.
그러면 얘는
네.
윈도우 미탑재잖아요.
네.
네.
윈도우 없어도 게임 깔 수 있죠?
무슨 소리예요?
아니요, 윈도우가 있어야죠.
<laughs> 운영체제는 원하는 걸로 알아서 구매해서 사용하셔라 이거죠.
네.
윈도우가
네. 여기서 이제 모바일 CPU가 아닌 데스크탑 CPU를 집어넣었다는 거는 추후에 더 빠른 데스크톱 프로세서 교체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노트북은 업그레이드가 제한적이었는데 한성은 요즘에 데스크탑 CPU를 탑재를 하면서 업그레이드에 대해 확장형의 업그레이드 쪽의 가능성을 좀 열어둔 모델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네. 굉장히 노트북 아시는 분들 입장에서 되게 파격적인 선택을 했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예, 결국은 이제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발열의 문제죠.
발열.
그래서 듀얼 쿨링 시스템으로 발열을 잡았다.
배에서 나가려면 뭐라 그랬죠? 사다리 오르기.
네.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스포해드릴까요?
<laughs>
<laughs> 아직 안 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는.
진짜 재밌게 했었던.
그럼요.
예.
여기 지금 프롤로그래요.
아니지. 여기가 프롤로그라니.
똑똑똑.
프롤로그이자, 그렇습니다.
운영체제 미탑재 모델 다나와 최저가 기준 94만원. 자, 보스몬스터 확인해봤습니다. 데스크탑의 심장을 훔친 노트북이다. 이게 또 MSI gaming 노트북이 키보드, 스틸 시리즈 키보드를 적용을 해서 예, 키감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
아, 그쵸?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게이밍 키보드와 또 이렇게, 예, 같이 돼가지고
터치패드로 컨트롤 해보세요.
터치패드로요?
네.
그걸 어떻게 컨트롤해요?
할 수 있어요. 아, 뭐야, 한조 하고 있어요?
왜요?
한조 잘하는 법 알려드릴까요?
<laughs> 알려줘봐요.
H를 눌러봐요.
<laughs>
<laughs>
근데 터치패드라도 라이씨는 이길 것 같아요. LL도 제가 이겼었잖아요. 기억나시죠?
아, 근데 그거는 내가 잘 몰라서 그랬고요.
지금 잘 알아요?
그럼요. 이제는 이기는 방법 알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네.
안 보고 있어요.
오, 대단합니다. 네, 요거 이렇게 오버워치 집에서 여러분께서 돌리시는데도 전혀, 네, 문제가 없는, 사실은 오버워치보다 더 좋은 사양 게임들도 돌아가는데 제가 오늘은 그냥 오버워치 한번 보여드리려고, 오버워치 워낙 관심이 많으시니까.
그렇죠.
그리고 또 라이씨도 일부러 오버워치 맞춤 코디를 해오셨어요.
무슨 코드인가요?
라이씨 귀걸이가 오버워치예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런가?
네.
보여드림?
귀걸이 모양이 약간 오버워치던데 로고가?
이렇게 한번.
네.
이옷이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무슨 무늬예요 이게? 종교 같은 건가?
이거 약간 그거잖아요. 피스.
닭발무늬 아닌가, 이거?
닭발무늬요?
피스 아닙니까?
여기 로고가 mirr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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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rror예요.
밀어 밀어 밀어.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여기 측면에 이거 깍대기 여는 거가 얘가 더 위에 있어요.
네.
얘가 더 길어요. 밑뚜껑이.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뿅 오픈할 수 있어요.
아, 열기 편하다?
우와! 우와! 일자로 펴져요. Unbelievable.
고장내튼 거 아니야?
아니에요. 이게 왜 꺼져?
뽀각 소리 들린 거 아니에요?
이거 일자로 펴지면 안 되는데?
아, 그래요?
아니에요.
아니죠?
<laughs>
엄청 얇죠?
네.
이렇게.
네.
사이즈도, 네, 제 몸이 다 가려집니다. 절대 작지가 않다는 거죠.
네.
네.
180도로 젖혀진 디스플레이. 그리고 굉장히 가벼운데 i5가 또 장착되기 때문에 성능은 또 어느 정도 만족스러운 퍼포먼스가 나오는.
네.
네.
아, 측면이 여러분 이렇게, 2등변 삼각형이에요.
와, 이거 로고 이등변 삼각형이다.
네. 측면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샴페인 골드.
아, 와, 되게 애매하게 조합해놨네.
색상은 두 가지고요. 네.
풀실과 골드라니.
PCLE SSD를 장착을 했다.
이건 액정 쪽이고, 이거.
PCI Express SSD.
네.
네. LE가 아니라.
아, PCI군요.
네네, PCI Express.
네. 무식해서 그래요.
네. 손이 너무.
그 다음에 JBL 또 프리미엄 스피커. 손이 너무 남자 같다고.
네.
아, 근데, 아, 예. 둘이 비교해볼까요, 손? 이렇게.
저는 좀 손가락이 좀 짧은 편이라.
그러니까 아저씨 손이랑 파이터의 손.
저는 손이 좀 커요.
아니, 저는 아저씨 손이 아니라 이게 무슨 그 애기 손 같아요.
애 손.
근데 되게 손이 어묵 같아요.
<laughs>
이렇게 포동포동하다 그래야 되나? 아, 이게, 좀,
좀 뭐요?
사실, 여기, 신세카이에도 제 남자친구 한 명 있거든요.
네. 누구야? 오, 왜 이렇게 빨라?
상디라고.
아, 산지.
네.
네, 근데요.
네. 그 남자친구 보고 싶네요.
상대가 요리하는 애인가요?
네.
네.
요리하고 여자 밝히는 애. 그런 점이 너무 매력 있는 것 같아요.
필살기! <laughs> 선풍기네, 선풍기.
오, 괜찮네.
3000세계. 3000 월드라고 떴었고.
로우다.
아, 위에 미니맵이 있구나.
트라팔가로. 트라팔가로.
네, 돌아다니면서 이제 다
내용 좀 읽어봐요.
네.
나 눈이 안 보여요.
네, 소개 좀 해주세요, 홀수님이.
뭐 이런 거 내용이 필요해요.
아니요, 노트북 속이에요, 노트북 속에.
아, 노트북 속에?
<laughs>
<laughs> 게임 보고 있느라고.
아, 네네.
아.
이렇게 그 바닥에는 무늬가 들어있어서 약간 마찰력을 좀 주고 패드는 잘 미끄러지라고 그런 게 없잖아요. 그죠?
그런 건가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요거 진짜 매력적이네요. 69만 원대.
60가만 원은 안 보인다.
저로 죽는다.
네, 뭐 죽어도.
아니 근데 69만 원이면 진짜 괜찮죠.
네, 요것도 그리고 란씨 좋아하는 빗살 무늬 보시면은,
아, 저 빗살무늬 딱 좋아한다기보다는 그냥 일단은 기름이 안 묻으니까.
게이밍 노트북의 사양을 다 갖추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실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왜 DY인가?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수 있고, 또 최근에 들어온 파수들 같은 경우가 DY를 잘 모르니까요.
DY 알려드립니다.
자, DY의 비밀.
아, 부끄러워. 이거 할 때마다.
둔둔 둔 두두두둔. 너 노트북 샀니? 어디 거야? 짠! DY!
DY!
<laughs>
미치겠다 진짜.
이러다 CF 들어오겠어요.
<laughs> 역시 DY죠.
네.
노트북의 강자. 이렇게 보면 HP, 이렇게 보면 DY.
네. DY.
그렇습니다.
아, 근데 진짜 그때 당시에 진짜 이걸로 보였어요, 제 눈에는.
아, 근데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DY로 보여요. 이렇게 하니까.
그러면. 네.
이렇게 DY로 보이네요. <laughs> 네.
네.
HP 파빌리온입니다. 이거를 사실 이제 열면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의
네. 아, 이게 안팎이 좀
HP 나오는 거죠.
오! 오, すごい, すごい.
색 차이가 확 나서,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보다가
이거 보여줘.
네.
이렇게 앞면 보여주다가 내부 딱 보여주면요.
오, 뭔가
근데 스크래치 아니에요, 여러분. 기스난 거 아니에요.
네, 이거.
네.
<laughs> 클로즈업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밖에는 실버톤이고요. 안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색이 되게 예쁘네요.
네.
바닥에 구멍도 많아요. 이런 건 노트북 구멍 많아 좋은 걸로 했어요.
<laughs> 네.
네.
발열을 해줘야 되니까 통풍구로.
네. 15.6인치 디스플레이가 장점입니다. 15.6인치.
자,
까만색으로.
HP가 가지고 있는 그런 브랜드 이미지 플러스 사양 플러스 가격 딱 합쳐놓는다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노트북의 차세대 주자 DY에서 강력하게 나온,
그렇습니다. 아, DY가 이 정도 가격이면은 진짜 대박이죠.
네, HP, 제가 봤을 때 HP 이제 긴장해야 됩니다. DY가 바짝 쫓아왔어요.
핑크톤이에요. 이건 어떻게 보면 또 여성분들 좋아하는 그런 컬러 조합이네요.
그리고 뒤가 또 이렇게 ROG 마크가.
그 뒤에서 보면 저는 이거
<laughs> 중국 사람이에요? <laughs>
무슨 뜻이에요? 무슨 뜻?
네?
무슨 뜻이에요, 그게? 뒤에서 보면.
아, 예쁘다.
그러니까 이게 왜 레드가 아니네, 색깔이? 왜 이런 색깔이지? 저도 처음에 봤을 때 그 생각했었는데 안에를 보면요, 이게 애초에 핑크톤으로 맞춰 나왔다는 게 느낌이 딱 옵니다.
오.
그렇죠. 이렇게
우와, 이거 좋다.
에이수스의 프리미엄 라인업 ROG 계승했다. 그러니까 도요타에서 렉서스라는 브랜드를 만든 것처럼 에이수스에서 ROG라는 브랜드를 만든 거라고 보시면 돼요. 프리미엄급이죠. 고품격 디자인과 최고 사양에 가까운 무적의 스펙이다.
일단은 에이수스 거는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요거 붙어있는 게 좋아요.
이게 ROG 시리즈예요.
이게 ROG.
게이밍.
아, 그래요?
예.
예.
스트릭스가 아니고요?
스트릭스도 ROG 시리즈에서 이제 나오는
네, 거기서 이제 헤드셋이나 주로 이런 거 할 때, 네.
네. 요게 부엉이 눈인데 요거 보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네.
부엉이는 따로 있어요. 스트릭스.
이거 부엉이 눈이에요.
약간 다를 거예요.
달라요.
아, 오케이. 네.
네.
스트릭스랑 좀 달라요.
바로 수긍합니다, 저는.
네. <laughs>
최상의 그래픽 칩셋 탑재로 어떤 게이밍도 오케이다. 예. 뭐 ROG 970이 장착되어 있고 ROG 시리즈는 사실은 뭐 그런 크게 설명이 사실 좀 필요가 없어요.
970, 네. 970M이니까.
이미 ROG라는 브랜드 자체가 성능은 일단은 최강이다. 네, 성능과 안정성 이런 부분에 최강이다 라는 거고.
그렇죠. 사용자 중심의 trackpad와 chiclet gaming 키보드. Chiclet gaming 키보드가 뭐라고요?
그 chiclet 키보드라고 쉽게 이해하시려면 초콜릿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초콜릿.
네, chiclet 초콜릿 비슷하잖아요.
Chiclet, <laughs> 네? 아, chiclet 초콜릿?
누르실 때 chiclet chiclet 하는 거예요.
아, 초성이 치읓 기역.
네.
정말 누를 때
네.
아, 초콜릿?
치클치클하네요.
네.
네, 초콜릿, 초콜릿!
아, 치클치클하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아, 네.
맞춤형 설명으로다가 쉽게.
누가
장시간 게임을 즐겨도 무리 없는 HCDC.
Hyper Cool Duo Cooper래요, 이게.
아,
HCDC Hyper Cool Duo Cooper.
Hyper Cool Duo Cooper.
네, 시스템. 이중 냉각 솔루션으로 CPU와 GPU를 냉각을 따로 하는, 무슨 말인지 아시죠, 다?
네?
표준 노트북들 이렇게 쭉 살펴보시면 충분히 이제 선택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좀 축약을 해 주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노트북 구매하실 계획이 있는 분들은 다나와 표준 노트북에서 또 다나와 표준 노트북 방송 나이스게임TV 함께하는 이 방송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정보를 얻어서 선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